네, 여러분. 어제 이거 자전거 사러 왔는데 못 사고 갔잖아요. 오늘 또 사러 왔어요. 정기휴일이래. 정기휴일, 화요일. 돌겄다. 그래서 자전거 안 살라고요, 그냥. <clears throat> 삼천리 국산 이거 자전거 안 사고 이 돈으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. 이미 맛있는 거 많이 먹었거든요. 이 돈으로 오늘도 맛있는 거 먹으면은 그거 찍어드릴게요, 제가. 소고기 잡고 먹고, 소고기 소갈비살 먹고 싶다고 자꾸 그러는데, 자전거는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, 자전거는요 쌀수록 좋아. 쌀수록. 왜? 쌀수록 무겁거든요. 자전거는 비쌀수록 가볍고 쌀수록 무거워요. 그래가지고 자전거는 쌀수록 무겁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큽니다. 한 2, 300만 원짜리는 하루 종일 타도 힘이 안 들어요. 근데 이제 한 7만 원짜리, 13만 원짜리 이런 거 타면은 한 3시간 타고 나면은 허벅지 아파서 못 타요. 막 허벅지 찢어질 것 같아. 도담 한우 전문. 여기 가서 먹을까? 어쨌든 오늘 뭐 소갈비살 잡고 먹자고 해서 소갈비살을 먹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일단 먹게 되면은 가서 제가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. 할망집도 있고, 원래 2차돌 가자고 했는데 2차돌이 지금 문이 닫혔어요. 12시에 문 연다고 해서. 가자, 자기야. 아우, 내 사진 보여주면 안 되겠다. 일단 뭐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자전거는 일단 제일 싼 걸로 하나 살 때 다시 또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. 끊을게요, 여러분. 자기야, 가자.